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진 이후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떼를 쓰듯이 원하는 왕을 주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모든 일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었고 하나님의 뜻하심 가운데 있었던 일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택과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주도적으로 자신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나는 새도 들에 피는 꽃까지도 모두가 다 온 우주의 질서와 그 안에 사는 모든 미생물의 하나의 움직임까지도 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는 인간의 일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역사로 움직이신 하나님이 바로 온 지구의 모든 생물의 그 모든 지금의 그 사이클도 주관하시고 하나님은 쉬지 않고 계속 역사하십니다. 어제도 그렇게 하셨고 오늘도 쉬지 않으시고 내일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나라와 개인의 인생을 역사에 들어서 하나님을 사용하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무엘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시대와 역사가 크게 바뀌게 됩니다. 더 이상 사사들을 세우셔서 지파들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역사로 하나님의 왕국이 계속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왕과 왕의 제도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그 안에서 그 제도와 왕을 수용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왕을 세우시기로 하셨습니다. 그 장면이 사울이라는 한 사람을 세우셔서 지난 본문의 마지막 절이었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십육 절입니다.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내게, 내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왕이 생겼다고 해서 왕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투표나 선거를 통해서 뽑는 것도 아니고 인간의 회의를 통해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여전히 왕으로 계시는데 왕 대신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의 백성들을 섬기는 일을 누구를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백성을 위해서 대표해서 세워지는 그 왕을 하나님이 직접 선택하시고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 선택의 권한을 하나님이 가져 계시고, 그리고 그렇게 세워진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라는 게 지난주까지 살펴봤던 말씀입니다.
그런 사울에게, 그렇게 왕이 되었던 사울에게 오늘 사무엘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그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선택하시는데 그 선택하는 도구로서 사무엘이 아직까지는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어야 할 일이 있어야 합니다. 사울이 이제 왕으로서 선택되고 왕으로서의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을 세우시고 지키시고 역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울에게 확증적인 장면을 보여주시는데 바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전까지의 이스라엘 역사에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 무엇에게 기름을 부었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성막에 사용되었던 거룩한 물건들이나 아니면 아론 계열의 제사장들에게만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레위기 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은 성물에게 기름을 붓는 모습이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그 이후에 팔 장 삼십 절은 제사장에게 기름을 붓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모세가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에 뿌려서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을 거룩하게 하고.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그래서 거룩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성경에서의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분별됐다는 겁니다. 달라졌다는 겁니다. 이전에 분명히 똑같은 금으로 만든 물건이라 할지라도 성막 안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이 금덩어리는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똑같이 아론의 아들들, 똑같은 사람이죠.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구별되어서 기름 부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하나의 역할이 주어집니다. 그게 모세와 모세가 준 율법과 성막과 성막 안에 있는 제사, 그 모든 것이 하나님과 죄인이 함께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완충지대가 필요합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하나님 거룩한 곳, 그리고 그 거룩한 곳에 들어가는 백성들, 백성들이 있고 거룩한 곳으로 뭔가 쑥 들어가게 되죠. 그 가운데 중참, 그 다음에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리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서 중간에 일을 하는 성막과 제사장들에게 기름 부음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 사울에게 그러한 기름 부음이 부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기름 부음은 그냥 거룩하게 되었다, 구별되었다가 아니라 이후에 있을 더 큰 사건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능, 하나님의 영, 권능의 능력을 받는 일로 더 크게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왕은 이렇게 하나님 역사 일꾼으로서 그의 능력을 인정받고 세움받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와, 나라의 왕들은 이제 하나님의 선택으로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그 역할을 해, 해야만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받는 것을 실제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기름 부음을 통해서 직접 눈으로 보여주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백성을 구원하는 역할을 이제 직접 하나님이 세운 왕이 할 것인데 그 모든 세워지는 과정, 백성을 구원하는 왕을 세우는 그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기름 부음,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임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하나님의 기업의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이전의 장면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으나, 아, 말이 헛나오네요. 따르려고 했으나, 아니 자기들은 따른다고 했으나 따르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전쟁터에 하나님의 율법의 그 법궤가 우리한테 있으면 우리는 승리할 거야 하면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끌고 왔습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패배를 주셨습니다. 근데 법궤를 뺏겼는데 이스라엘이 협상을 잘해서, 아니면 특공대가 법궤를 끌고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법궤가 그냥 다시 오게 됐던 거죠. 근데 그 와중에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법궤를 함부로 열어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사무엘이 등장하고 그들이 전쟁을 통해서 블레셋을 이긴 게 아니라 블레셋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그들을 구원해 내셨는데 그들이 한다는 소리가 이제 뭡니까? 우리도 우리 옆에 있는 나라들처럼 왕이 있어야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이 백성을 나의 백성, 나의 기업, 내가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얘기하시면서 그들에게 요구를 들어주시는 거죠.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러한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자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구원의 도구로 사울을 선택하셨고 그 모든 이스라엘에게 구별된 능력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일을 신명기에서 이렇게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분깃은 신명기 삼십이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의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놓지 않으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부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상황보다 더 그들을 사랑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서 세워지는 사울에게 오늘 사무엘은 그런 일의 징조 세 가지를 보여줍니다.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 사울이 아무래도 자기가 왕이 되었다는 게 정말 참 신기한 일인 것 같습니다. 사울은 한 게 없지 않습니까? 나귀도 못 찾아서 헤매던 사람이 종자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요거 조금이라도 선견자한테 드리면 선견자가 우리의 갈 길을 알려줄 것이라고 해서 사울은 그냥 간 것뿐입니다. 근데 갑자기 사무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나타나서 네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거의 뭐 로또 맞은 거죠, 사울 입장에서 보면. 그런데 그 사무엘은 이러한 하나님이 어떻게 더 역사하실 건지를 징조 세 가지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의 징조를 만나는 거죠. 가서 만나는 사람들이 세 부류가 있는데 그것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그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집니다. 나귀를 찾지도 못했던 사울에게 하나님은 작은 가문의 일을 넘어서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한 번이면 우연이겠는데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씩이나 벌어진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을 누구도 끊을 수 없고 막을 수 없으며 그대로 완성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오늘 더 중요한 언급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그렇게 기름 부음 받은 사울에게 있는 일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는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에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전하는 선지자의 역할도 하게 됩니다. 그가 이제 새로운 변화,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그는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일의 예를 우리는 이전부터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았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민수기 십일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의 영이 모세와 모세와 같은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사사기 삼 장 십 절, 십사 장 육 절은 하나님의 영이 어떠한 일을 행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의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사사기에서 이 사사들은 또 어떤 사람들입니까? 아까의 민수기의 장로들처럼 이스라엘의 사사들은 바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을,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대신해서 직접 행하시는 그 손길 위에 하나님의 그냥 두지 않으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일을 맡기시고 어떻게 나오나, 어떻게 결과가 나오나 그것을 챙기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의 사울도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아까의 사사들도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는 일을 맡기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마음이 바뀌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구 절에 이 표현이 등장하는데 직접, 그러니까 히브리어로 더 직역을 하면 하나님은 사울의 마음을 뒤집어 놓으신 겁니다. 하나님이 사울의 마음을 바꿔 놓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성령님을 보내셔서 그의 일을 맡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준비하게 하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맡은 사명을 잘 이룰 수 있게 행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울은 키가 컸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나귀도 찾지 못하고 그가 데리고 다니는 종이 선지자를 찾을 때까지 아무런 대안을 제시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뒤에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물론 이게 겸손의 표현으로 보시는 분도 계시지만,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사울이 도망가서 숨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징조를 통해서 사울에게 자신의 일을 끝까지 이루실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심지어 선지자의 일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에게 영을 내리셔서 그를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드디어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서 선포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야 할 역할과 자리가 이제 사울에게 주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살필 것은 그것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쓰임받는 인생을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시키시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보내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바로 전쟁을 일으킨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바로 나라를 세우고 그러한 역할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아래 사울을 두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작은 지파, 가장 작은 지파의 가장 작은 가족의 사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를 백성을 구원하는 자리로 만드시고 오늘의 본문에서 그를 하나님의 영으로 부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일은 이제 이스라엘의 중요한 역할을 맡았던 모든 사람들에게 퍼져나갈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고 사로잡히고 변화됩니다. 왕, 제사장, 선지자들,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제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그 모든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들을 인도해야 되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데, 그들 가운데 분명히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본 지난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도 그리하셨습니다. 물론 오해를 하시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은 갑자기 청년으로 잘 사시다가 갑자기 어느 한날 성령을 받아서 사람이 바뀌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거고 하나님의 성자 예수님이 그렇게 인간의 몸으로 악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 구속의 사역, 그 구원의 사역을 이루기 전에 행하셨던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우리를 위한 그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이었습니다. 그 일의 시작이 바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을 통해 하나님이, 아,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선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에서 십칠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시죠. 근데 예수님이 굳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근데 그 세례를 받으시는 자리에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처럼 임했다 그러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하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러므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임하시고 하늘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선언하시는 것이죠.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사랑하는 딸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러한 일을 다 이루신 자신의 백성들에서 죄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고 이제 부활 승천하시는 자리에서 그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자신의 어린 양떼를 맡기는 제자들에게 부활의 증인으로서 일을 바로 맡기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의 사울의 마음을 바꾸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일이 너희들에게 있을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서 바로 제자들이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위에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이 입혀질 때까지 너희는 이 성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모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사도행전에서 성령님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주의 백성들 위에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피했던 사람들, 도망갔던 사람들, 예수님의 십자가를 잡아, 마가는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님의, 예수님을 십자가를 따랐던 사람이었는데 잡으니까 겉옷을 벗어버리고 알몸으로 도망을 갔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다. 모든 제자들은 다 부인하고 그 도망갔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 그들이 바로 놀라운 일을 벌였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에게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냥 일만 맡겨놓고 일의 결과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의 영을 부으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끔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담당하시고 그의 나라에 함께 있고 싶어하는 그의 백성들을 함께 하시며 그의 영을 부으시고 그를 선택하시고 그들을 변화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수요일입니다. 우리의 이천이십삼 년이 어땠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역사가 어땠는지 우리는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영이 임한 새로운 백성들의 변화가 우리 가운데 있었다면 우리는 그것을 기뻐하고 끝까지 충성하고 붙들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이 올해보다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변화되고 더욱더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만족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설령 이천이십삼 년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영이 함께 하셔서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욱더 크고 놀라운 일이 우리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귀한 피값을 주고 산 우리 성은교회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고 그 변화를 우리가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매일매일의 삶을 은혜 가운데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